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에 입학하는 서울과기대 모의 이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서울과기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양수 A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로 정의됐을 때 양수 C에 대해서 y는 C랑 y는 에프엑스의 교점의 개수가 딱 두 개일 때 C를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겠죠. 교점이 두 개란 말은 이게 접해야겠죠. 그래서 요 그래프 개형을 먼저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하면 어, 요렇게 되겠고, 두 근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A, 여기가 루트 A가 되는데 근이 두 개라면 y는 C가 여가 있던가 아니면 y는 C가 밑에 있던가 해야겠죠. 밑에 있던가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접해야겠는데, 그래서 이 경우는 f 마이너스 루트 a가 영이고 이 경우는 f 루트 a가 영이 되겠죠. 그래서 f 루트 a가 c가 되겠고 f 마이너스 루트 a가 c가 되겠죠. 그래서 어, 요 경우나 요 경우가 되는데 f 루트 a는 어떻게 되죠? 여기다 루트 a를 집어넣으면은 a 루트 a에다가 삼 에이 루트 a를 빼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루트 a가 되겠죠. 요게 이제 c가 되거 마이너스 이 에이 루트 a 요게 c가 되거나 요거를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루트 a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루트 a 플러스 삼 에이 루트 a가 되니까 이 에이 루트 a가 이게 c가 되겠죠. C가 되겠고 c가 되는데, 그래서 이제 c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 에이 루트 a가 이렇게 두 가지 값이 나오는데 어, c가 양수란 조건이 있죠, 문제에서. 그래서 c가 이 에이 루트 a가 되겠고 c가 양수니까 지금 요 밑에 거니까 두 번째 거를 말하는 거죠. 결국 y축이 어 y y는 c가 여가 있어야겠죠. Y는 c가 여가 있어야겠고 이게 답이 되 이게 이제 당첨이 되고 얘는 탈락이 되겠죠. 탈락이 되겠고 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다시 이 번 들어갈까요? 이 다시 일에서 구한 C에 대해서 y는 C와 곡선 y는 에프엑스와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S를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겠죠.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어, 요, 요 교점 요쪽을 구해야겠죠. 마이너스 루트 A가 지금 C가 됐는데, 그러면 요 이제 요 삼 차 함수랑 C가 지금 C가 얼마 나왔죠? C가 이 에이 루트 A 나왔으니까 요 삼 차 함수랑 이 에이 루트 A랑 같다고 놓고 어, 연립하면 요것이 영이 되는 어, C값을 구하면 되겠죠. 요 C값을 구하면 되는데 요거 인수분해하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마이너스 루트 A가 중근이 되고 얘가 이 에이 루트 이 루트 A가 되죠. 그거 써도 좋고 아니면 거리 B 알죠? 여기가 이 대 일이란 거 알고 있으니까 그거 써도 A가 루트 A고 마이너스 루트 A니까 얘가 이 루트 A니까 이 길이가 루트 A가 되니까 이 루트 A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거리 B 써도 되고 어, 이렇게 해도 괜찮겠죠. 그럼 이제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A부터 이 루트 A까지 우에 거, 우에 거에 C가 되는데 C가 어, 이 에이 루트 A가 되죠. C에서 아래 거 이 에프엑스를 빼면 되죠. 에프엑스를 빼면 되는데 쭉 여기가 이제 적분하면 이렇게 되겠고 이거 집어넣은 값에서 이거 집어넣은 값 빼면 사분의 이십칠 a 제곱이 답이 나오겠죠. 아니면 이거 넓이 내는 공식이 십이분의 절대치 a 어, 베타 빼기 알파의 사승이 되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일이 되니까 십이분의 일이 되겠고 베타 빼기 알파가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어, 삼 루트 a의 사승이 되겠죠. 계산해도 똑같이 사분의 이십칠 a의 제곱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다시 이에서 구한 s에 대해서 a가 삼과 오일 때 요놈의 최소값 구하라겠죠. 지금 s가 뭐죠? 요게 s가 되니까 사분의 이십칠 a 제곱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사는 이렇게 cancel되고 이십칠 a 제곱이 되는데 요게 이제 이십칠 a 제곱으로 바뀌는데 근데 이제 이십칠도 cancel되니까 나머지만 쓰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a를 x로 바꿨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범위 내에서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죠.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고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미분하면은 밑에 거 제곱하고 위에 거 미분하고 밑에 거 그대로 쓰고 어 위에 거 미분하고 밑에 거 그대로 쓰고 빼기 위에 거 그대로 쓰고 밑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고 정리해서 인수분해까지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지금 a가 삼에서 오까지니까 요거는 여기는 다 양수란 걸 알 수 있고 삼에서 오까지니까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가 되겠고 삼에서 오까지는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어, 다 양수가 되겠고 엑스 마이너스 사가 부호를 어, 좌우하겠죠. x가 사에서 어, g prime x가 영이 되겠고 사보다 크면 이게 양수가 되겠죠. 사보다 작으면 이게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가 되겠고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사에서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최소값은 지사가 되겠고 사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 사의 제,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겠고 사를 집어넣으면 이가 되겠고 사를 집어넣으면 십육이 되니까 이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서울과기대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